여러분, 단순히 오래 사는 게 꿈이신가요? 과거엔 장수가 축복이었지만 지금은 준비 없는 장수가 재앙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프면서 오래 사는 유병장수가 아니라 건강하고 활기차게 사는 건강 수명을 늘려야 합니다. 오늘은 백 세 시대, 노후 파산을 막고 품위 있게 살기 위한 네 가지 핵심 자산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는 돈보다 중요한 근육연금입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근육은 매년 일 퍼센트씩 사라집니다. 팔십 세 이후 삶의 질은 혼자서 화장실을 갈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은 필수입니다. 이 근육들은 낙상을 예방하고 혈당을 조절하는 저장소 역할을 합니다. 걷기 운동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집에서 의자를 잡고 앉았다 일어나는 스쿼트를 하루 열 번씩 꼭 하셔야 합니다. 또한 씹는 힘은 뇌 기능과 직결됩니다. 치아 관리가 곧 치매 예방이자 최고의 재테크라는 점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자산은 마르지 않는 현금 흐름입니다. 오래 산다는 건 돈 쓸 기간이 길어진다는 뜻입니다. 목돈을 쥐고 있는 것보다 죽을 때까지 나오는 평생 월급 시스템이 중요합니다. 국민연금, 주택연금 등을 활용해 숨만 쉬어도 나오는 생활비를 만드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의료비입니다. 노후 파산의 주원인은 생활비가 아니라 갑작스런 병원비와 간병비입니다. 이 부분을 위한 비상금이나 보험이 잘 준비되어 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세 번째 자산은 생존 능력인 디지털 문해력입니다. 이제는 키오스크를 못 쓰면 밥 사 먹기도 힘든 세상입니다. 스마트폰으로 택시를 부르고 기차표를 예매하는 능력. 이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부탁하지 않아도 되는 여러분의 자존감이자 독립성입니다. 자녀에게 의존하는 것도 한두 번입니다. 복지관이나 배움터에서 스마트폰 교육을 두려워 말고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느슨한 관계입니다. 은퇴 후에는 매일 보던 직장 동료들이 사라집니다. 이때 가족에게만 너무 올인하지 마세요. 서로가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대신 동네 복지관이나 취미 모임에 나가세요. 매일 갈 곳이 있고 가볍게 웃으며 인사할 사람을 만드세요. 이 느슨한 연대가 우울증을 막고 뇌를 젊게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근육연금, 현금 흐름, 디지털 능력, 그리고 느슨한 관계. 이 네 가지가 준비되어 있다면 여러분의 노후는 언제나 늘 푸른 봄날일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